자, 원어민처럼 독해하기 따하영의 제자 리차드입니다. 자, 오늘은 6강, 자, 여섯 번째 강의입니다. 자, 따하영 여섯 번째 강의에서는 자, 명사 수식어, 그죠? 명수편이지만 자, 명사 뒤에 설명하는 말 뒤에, 그죠? 설명하는 부분에 자, 관계대명사 편을 지금 공부하고 있습니다. 자, 이번에는 관계대명사 두 번째 시간이죠. 그래서 우리가 이제 목적격 관계대명사라고 하는 것을 자, 오늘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또 목적격 관계대명사는 자, 따하영에서는 자, 어떤 식으로 풀어서 독해를 해 나가는지 자, 그것도 한번 자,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먼저 자, 이 예문을 하나 좀 복습을 한번 하는 개념으로서 예문을 하나 들어볼게요. 자, 배웠던 거죠? 자, 5강에서 배웠던 바로 옆집에 사는 남자. 다시 영어로 한번 해봅시다. 옆집에 사는 남자. 자, 영어로 뭐죠? The man. 남자 남자인데 who, 얘가 살거든 옆집에. 그래서 the man who lives next door 이렇게 했었죠. 그죠? The man who lives next door. 그렇죠? 자, 그러면 자, 비교를 한번 해보시게요. 자, 일단 자, 5강에서 배웠던 자, 옆집에 사는 남자. 그죠? 옆집에 사는 남자하고 자, 오늘 배워야 될 것도 자, 어떤 예문이냐면 자, 이렇게 해볼까요? 내가 어제 만났던 남자. 자, 오늘 배워야 될 건 내가 어제 만났던 남자. 어제 내가 만났던 남자. 자, 그걸 영어로 해보실 겁니다. 자, 그래서 어제, 그죠? 내가 만났던 남자. 그렇죠? 자, 그렇다면, 자, 옆집에 사는 남자. 그렇죠? 어제 내가 만났던 남자. 역시, 자, 두 가지 공통적인 건 뭐냐면, 남자를 먼저 얘기를 해야 됩니다. 자, 영어에서는 중요한 말, 하고 싶은 말을 먼저 한다고 그랬죠. 자, 그래서, 자, 이건 배웠던 거니까, 그죠? 배웠던 거니까, 자, 남자인데, the man, 그렇죠? 이 남자가 살거든 옆집에, 이렇게, 그렇죠? 자, 이 남자가 할 때 우리가 뭘 썼죠? Who라는 관계대명사를 썼죠. 분명히. 자, 그다음에 살다라는 동사, who동이잖아요. Who 동사, 그렇죠? 살다라는 동사 lives가 등장을 했고, 자, next door 이렇게 나오겠죠. 그죠? next door. 자, 이렇게 연결이 됐었던데, 자, 일단 우리말로 비교를 한번 해보게요. 우리말로 비교를 한번 해봅시다. 자, 윗 문장은 옆집에 사는이란 말이 앞에 있죠. 자, 밑에 문장 보니까 어제 내가 만났던. 자, 두 문장의 차이가 뭡니까? 잘 생각해 보세요. 차이가 있어요, 지금. 옆집에 사는 남자와 어제 내가 만났던 남자. 자, 차이가 뭐예요? 자, 이 윗 문장에서는 없는 게 있고 여기는 있는 게 있죠. 자, 여기는 뭐가 없고 뭐가 있습니까? 당연히 자, 내가 만났다라고 하는 주어라고 하는 게 있죠. 내가라는 주어가 있잖아. 윗 문장에서는 주어가 없죠. 그래서 the man, 남자는 남자인데 who, 이 남자가 살아 옆집에 이렇게 됐잖아요. 그죠? 자, 근데 밑에 문장에서는 내가 만났다라고 하는 주어 동사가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뭔가 좀 다르죠. 자, 그래서 일단 자, 남자는 남자인데 자, 남자를 먼저 얘기하고 자, 일단 똑같습니다. 남자를 먼저 얘기해야 되겠죠. 자, 그다음에 뒤에다가 어제 내가 만났다라는 말을 붙여야 되죠.
자, 일단 여기다 뭘 집어넣어야 되는데, 자, who를 집어넣든, 자, 오늘 배워야 될, 자, whom이라는 걸 집어넣든, 그죠? 자, 그리고 내가 만났다는 순서대로 쓰면 되겠죠. 내가 만났다가 영어로 뭐예요? 내가 만났다. 영어로 당연히 I met. 그죠? 자, 어제는 영어로 뭡니까? Yesterday. 이렇게 하면 되겠죠. 그렇죠? 그죠? 이렇게. 자, 그러면 여기다가 who를 쓸 수 있습니까? 이렇게? who를 쓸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who는 안 되죠. 왜 안 돼요? who는 왜 안 될까요? 자, 희동이 동생이 누구예요? 희동이 동생 후동이. Who 다음에는 반드시 뭐가 나와야 된다고 그랬죠? 동사가 나와야 되는데 내가 만났다라는 주어 동사가 나온 거잖아요. 이렇게. 그렇죠? 그러니까 who를 쓰면 안 됩니다. 그러면 who를 말고 뭘로 써야 되냐 봤더니, 자, 여기다 m을 하나 붙여서, 자, whom이라는, 그죠? 관계대명사를 쓰는 거죠. 자, 그러면 다시 생각해 봅시다. 자, who라고 하는 것은, 자, 이 남자가, 그죠? 이 남자가 살고 있는 거잖아요. 그죠? 사는 거죠. 자, 근데 whom이라고 하는 것은 이 남자가가 아니라, 자, whom은 우리가 목적격 관계대명사라고 합니다. 자, who는 우리가 주격 관계대명사라고 하죠. 그 이유는 이 who가 주어 역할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who 다음에 동사가 나오는 거잖아. 아, 남자는 남자인데 이 남자가, who, 가, who, 가. Who는 은는 이가를 붙여서 해석하면 됩니다. Who, 은는 이가, who, 가, who, 가. 자, whom이라고 하는 것은, 자, 을을의 역할입니다. 그래서 whom은 어떻게 해석하냐? 을을로 해석하면 돼요. 을을. 그죠? 자, 무슨 말이냐면, 남자는 남자인데 who, 이 남자가. 그렇죠? 자, 남자는 남자인데, 남자는 남자인데 whom, 를, whom, 를. 자, 이게 아프리카 토인처럼 한번 해보실까요? 아프리카 토인이 된 겁니다. Who, 가, who, 가, whom, 를, whom, 를. 한 번 더. Who, 가, who, 가, whom, 를, whom, 를. 자, 그럼 어떤 식으로 해석이 되냐면, 남자는 남자인데 whom, 이 남자를 내가 만났어, 어제. 아, 어제 내가 만났던 남자를 영어로 하면 남자인데 whom, 이 남자를 내가 만났다는 얘기잖아요. 어제. 그렇죠? 그래서 잘 보시면 저 여기에 내가 만났다라는 말 뒤에 우리가 흔히 말하면, 자, 이 남자를 만난 거죠. 자, 여기에 내가 만났어 이 남자를 하고 뭐가 없어요, 지금? 목적어가 없죠. 자, 우리가 흔히 관계대명사 절이라고 하는 거, 관계대명사는 불완전한 문장이라고 합니다. 왜? 남자를 설명해주는 who가 주어 역할을 대신하고 있으니까 주어가 없죠. 이 뒤에 지금 who 다음에 주어가 없잖아요. 바로 동사가 나왔죠. 자, whom이라는 것은 을을이라는 목적어 역할을 한대요. 그래서 남자는 남자인데 이 남자를 내가 만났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내가 만났다 이 남자를 하고 지금 목적어가 없기 때문에, 자, 문법, 한국식 문법으로 따지면 목적격 관계대명사. 자, 목적격 관계대명사 말이 어려워요. 그죠? 한국 문법은 그렇죠? 그래서 목적격 관계대명사를 하지 마시고 그냥, 아, who는 은는이가, whom은 을을. 자, 다시 남자는 남자인데 이 남자를 내가 만났거든 어제. 자, 또 문장 연결시켜 볼까요? 그 남자가 강도였대. 그죠? 자, 마무리 해봅시다. 그러면, 자, 자르고, 자, 남자는 남자인데 whom, 이 남자를 내가 만났어 어제. 그 남자가 was A robber. 강조했다는 얘기죠. 자, 이렇게 문장을 연결시킬 수 있겠죠. 그래서 자, 오늘 배울 거는 뭐다? 자, 명사 뒤에 수식어 관계인데, 자, 5강에서 배웠던 주격 관계대명사가 아니라 목적격, 목적어의 역할하는 설명대명사. 그렇죠? 을을 역할하는 설명대명사입니다. 자, 근데 여기서 하나 또 주의할 점이 뭐냐면, 물론 이 whom도, 자, 물론 that으로 바꿔 쓸 수 있어요. 이렇게. 그죠? 근데 중요한 게 딱 이게 있습니다. 뭐가 있나 봤더니, 이 목적격이라고 하는 이 관계대명사는 생략을 해도 된대요. 오? 뭐래요? 생략을 해도 된대요. 자, 그러면 잘 봅시다. 자, 남자는 남자인데 생략을 해볼까요? I met yesterday. 오, 이렇게. 그렇죠? 자, 그래서 자, 남자 뒤에 이렇게 명사가 있는데 명사 뒤에 바로 주어 동사가 붙어 있으면 아, 이 앞에 있는 명사를 설명하는 어구구나. 특히 자, 뭐가 생략돼 있다? whom이라는 목적격 형태의 관계대명사가 생략할 수 있다는 얘기. 자, 이 주격이라고 하는 who 동의 할 때 who는 생략을 하면 안 돼요. 당연히 안 되죠. 말이 안 되니까 안 되는 거고. 자, whom이라고 하는 관계대명사는 생략을 해도 됩니다. 그래서 일단 이걸 먼저 머릿속에 자, 암기를 한번 해봅시다. 내가 어제 만났던 남자. 다시 어제 내가 만났던 남자가 영어로 뭐예요? The man whom 얘를 I met. 내가 만났어. 어제 yesterday. The man whom I met. 자, 내가 만났던 남자를 영어로 the man whom I met. 자, whom을 빼버립시다. whom을 생략하고 the man I met. The man I met. The man I met. 그렇죠? 자, 바꿔서 해볼까요? 자, 네가 사랑했던 여자. 네가 사랑했던 여자. 뭐부터 얘기해야 돼요? 네가 사랑했던 여자. The woman whom 이 여자를 you loved. 네가 사랑했죠. The woman whom 이 여자를 you loved. 자, whom 생각해 봅시다. The woman you loved. The woman you loved. 아, 이런 식으로 자, 생략할 수가 있구나. 생략을 하면 독해할 때 어떻게 하냐고요? 자, whom이라고 하는 것은 따용 독해 방법은 자, 남자. 뭔 남자? Whom. 이 남자를 내가 만났거든, 어제. 그렇죠. 생략을 해도 마찬가지입니다. 남자. 뭔 남자? 아, 내가 만났다고 어제. 남자. 무슨 남자? 아, 내가 만났다고 어제. 자, 빼도 아무런 지장이 없잖아요. 이 whom이라는 걸 생략을 해도 설명해주는 말은 아무 차이가 없습니다. 오히려 생략을 하는 게 더 편하지 않을까요? 그렇죠? 아하, whom이라는 관계대명사는 앞에 있는 이 사람을 네가 사랑했어. 앞에 있는 이 사람을 내가 만났어. 이런 역할을 하는 게 바로 이 whom이라는 관계대명사 역할이죠. who하고 다르죠. 그죠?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사람을 설명할 때는 이 남자, 남자, 이 사람을 하면 whom 쓰면 됩니다. 그럼 사물에 대한 예를 한번 드릴게요. 사물. 자, 사물에 대한 예를 봅시다.
자, 어떤 사물을 얘기 들어보자면, 자, 우리가 먹는 음식을 영어로 해봅시다. 우리가 먹는 음식. 우리가 먹는 음식. 다 뭐부터 얘기해야 됩니까? 우리가 먹는 음식이니까. 당연히 food를 먼저 얘기하는 거죠. 그래서 또 food. 자, food를 먼저 씁니다. 자, 그리고 이 뒤에다가 자, 우리가 먹는다라는 말을 붙여야 되겠죠. 근데 우리가 먹는다. 주어 동사가 다 있죠. 우리가라는 주어하고 eat, 먹는다라는 동사가 나오니까 자, 일단 사물일 때는 똑같죠? which 써도 됩니다. 그죠? which 써야죠. 자, 사물은 주어 역할을 하든 이 관계대명사가 목적어 역할을 하든 똑같아요. 그냥 which입니다. 그래서 the food, 음식은 음식인데 이 음식 우리가 먹거든. 이렇게. 자, 주어 동사가 보이면 그냥 을를로 해석하면 되죠. 을를. 그죠? 자, 음식, 뭔 음식? 아, 음식을 우리가 먹잖아. 자, 음식은 음식인데 이 음식을 우리가 먹잖아 라는 얘기죠. 그렇죠? 당연히 다음 또 마무리 이어서 할까요? 자, 이어서 자, 이끌다. 그렇죠? 이끌다가 영어로 뭡니까? leads to. 뭘로? Our well-being. 우리의 행복, 우리가 안녕으로. 그렇죠? 다시 자, 음식은 음식인데 which 이 음식을 우리가 먹거든. 근데 그 음식이 이끌어 우리의 행복을. 그렇죠? 우리의 행복으로 이끈다는 얘기죠. 자, 그래서 요 부분이 있죠. 이렇게. 아, which라고 하는 것은 그냥 바로 동사가 나와도 되고, 자, 이런 식으로 주어 동사가 나와도 되고. 자, 그럼 which를 한번 생략해 볼까요? 자, 우리가 먹는 음식, 우리가 먹는 음식. 자, which를 생략하면 어떻게 될까요? 어떻게 됩니까? The food. 오, 더 간단하지 않아요? 그렇죠? 자, 다시 우리가 먹는 음식이 아닙니다. 음식은 음식인데 무슨 음식? We eat. 우리가 먹잖아. The food, 음식은 음식인데 무슨 음식? We eat. 그래서 이 we eat라는 것, 자, 명사 뒤에 자, 이렇게 주어 동사가 나와 있으면 아, 뭐가 생략돼 있다? 목적격 관계대명사라는 게 생략이 돼 있구나. 생략이 돼서 그냥 바로 설명하는 말이 이어지는 거구나. 음식인데 따져야죠. 무슨 음식이냐고. 아, 우리가 먹는 거 얘기하는 거야. 그렇죠? 자, 한 번 더 해봅시다. 자, 지난주 내가 샀던 책 영어로 해봅시다. 지난주 내가 샀던 책, 지난주 내가 샀던 책. 당연히 뭐부터 얘기합니까? 당연히 아시죠, 이제. 자, book을 먼저 얘기하고, 자, 역시 책이 사람이 아니고 사물이잖아요. 그러니까 which 붙이고, 그죠? 자, 내가 샀다가 영어로 뭡니까? I bought. 그렇죠? 이렇게 얘기하면 되겠죠? 자, 책은 책인데 무슨 책? which. 이 책을 내가 샀거든? 자, 내가 샀던 책은 우리말이고, 영어는 책인데, which. 그 책 I bought. 내가 샀다는 얘기죠. 자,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뭘 생략합니까? which를 생략해 봅시다. 자, which를 생략하고 the book I bought. 이렇게 나오겠죠. 자, 이렇게. 그렇죠? 그래서 책은 책인데 내가 샀어.
이해가 되잖아요. 따하영해도, 그죠? 책. 무슨 책? I bought. 내가 샀다고. 그죠? 아, 책은 책인데 내가 샀던 책을 의미하는 거구나. 그래서 책을 먼저 말하고 뒤에 주어 동사를 붙여서 설명해주는 말이 나오는 거죠. 자, 그래서 아까 제가 예문 들었던 내가 만났던 남자, 다시 내가 만났던 남자, 영어로 뭐죠? The man whom, 이 남자를 I met. 내가 만났죠? 자, whom 생략하고 the man I met. The man I met. 자, 두 번째 예문. 자, 내가 샀던 책. 내가 샀던 책이 뭐예요? The book which I bought. The book which, 이 책을 I bought. 내가 샀어. 자, which 생략하고 the book I bought. The book I bought. 이렇게 나오죠. 그죠? 자, 그래서 자, 뭐 그래, 예전에 old 팝송에 이런 뭐 노래도 있었습니다. 그죠? 혹시 뭐 지금 공부하시는 학생들은 뭐 기억이 안 나실 거예요. 근데 이런 노래가 있어요. Every breath you take, every breath you take. 그죠? Every move you make, every move you make. 자, 이런 그 팝송 가사에도 등장을 했는데 이건 무슨 말일까요? 자, every breath you take. 자, 영어로 제가 써볼게요. 자, every breath you take. 그죠? 자, 제가 갑자기 생각이 나서 지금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죠? 자, 여기 이 팝송에서도 당연히 그 우리가 지금 배우고 있는 뭐가 등장합니까? 자, 이 관계대명사, 그죠? 목적격 관계대명사의 생략된 부분이 등장을 해요. 자, 써볼게요. 자, every breath라고 하는 게 뭐예요? Every breath. Every breath. 이렇게, 그죠? 그 다음에 뒤에 보니까 you take가 붙어 있죠, 이렇게. 그죠? 자, 그러니까 이건 어떤 관계입니까? Every breath. 자, 모든 숨, 호흡. 근데 이 호흡을 you take. 네가 들이마시는 거죠. 그러니까 네가 하는 모든 숨소리, 이 말이겠죠? 와, 멋지네 가사, 그죠? 네가 하는 모든 숨소리. 영어로는 every breath. 모든 숨, 호흡, 그죠? You take. 네가 하는 거. 자, 두 번째 제가 뭐라고 그랬어요? Every move you make. Every move you make는 뭐예요? Every, 그죠? Move, 그죠? You make. 자, 이거 어떻게 해석할까요? 당연히. 아, 모든 움직임. 무슨 움직임? 네가 하는 거. 자, 이게 노래 가사 속에서도 자, 이렇게 생략된 표현들이 많이 등장합니다. 자, 실제 자, 목적격 whom이나 which 대신에 생략된 표현들이 많이 등장하기 때문에 자, 독해를 할 때는 자, 모든 숨이 있는 모든 숨소리인데 뭐 네가 하는 거 있잖아. 모든 움직임인데 뭐냐 그게? 네가 하는 거. 그렇죠? 이런 식으로 명사 뒤에 주어 동사 형태가, 그렇죠? 바로 명사 뒤에서 설명해주는 말이 됩니다. 생략된 표현들 아시겠죠? 그렇죠? 자, 그래서 이렇게 생략된 표현들, 물론 whom이나 which 대신에 that을 써도 되잖아요. 그죠? 뭐 that도 생략할 수 있습니다. 관계대명사에서. 어쨌든 whom, which, that 뒤에 이런 식으로 주어 동사가 있으면 자, 이런 관계대명사는 뭐 할 수 있다? 생략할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자, 그래서 본